생일이 언제시라고요? Yes.
Yes.
<laughs> 자기 이름을 그 종이에다가 쓰셨어.
아, 와이프 이름을 물어본 건.
아, 와이프 이름을 물어보는데 내가 내 이름을 대답한 거야. 막 긴급 연락처 물어보는데 이제 내가 <laughs> 거기다가 이제 자기 이름을 이제 조현빈이라고 이제.
아, 어.
<laughs> 그래서 뭔가 이상 <laughs> 이상하다 싶으셨는지 나한테 이제 그 종이에다 써가지고 어
내 이름 조현빈. 긴급 연락처? 나, 어, 조현빈. 이거 아니냐고? 아.
둘째 주에 대한 수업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알브이피 먼저 할게요. Revisiting Practice.
초장부터 아주 저에게는 큼직하게 느껴지는 발표 과제가 있었어요. 오 분 프레젠테이션인데 이전에 자기가 했던 작업, 요즘 하고 있는 작업, 앞으로 뭐 하고 싶은지 이런 거 오 분 동안 발표하는 거였는데 피피티 만들고 스크립트 쓰고 외우고 좀 부담이 많이 됐지.
그걸 하는데 한 하루 반 정도가 걸린 것 같아. 피피티 만들고 준비하고 하는데 쓰인 시간을 대충 보면 어, 논문도 읽어야 되는데 부담이 되는 느낌이 좀.
다 합치면? 그것뿐만 아니라 준비물도 두 수업 다 많았고, 음, 수선적 실천을 할 재료도 미리 생각해서 올려야 됐고,
아, 맞아. 음, 수선적 실천은 이제 우리가 했던, 이전에 했던 작업들 중에서 내가 좀 더 뭔가 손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와서 수정해보는 그런 작업을 한다라고 과제처럼 알려주셔가지고
음. 음, 그래서 수업은 크게 발표하고 수선적 실천 실습하고.
각자 이제 해오던 거를 발표를 했는데 자기한테 얘기를 했지만 아, 영어를 교수님이 말하는 거는 못 알아들을 때 뭐 그냥 아, 당연한 뭔가 못 알아듣는 게 이제 우리가 예습을 해가니까 아, 교수님이 대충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구나 지금 짐작이 좀 갔는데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동기들의 이야기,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듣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너무 음, 궁금했지.
<laughs> 음, 맞아. 음, 음. 음. <coughs> 궁금하고 답답하고.
재밌을 것 같은데 알면, 맥락을 알면.
맞아. 음, 음.
근데 녹음했으니까.
그리고 막 슬라이드에 그림만 보여주고 말로 하니까 더 이제 힌트가 없어서 와, 작업 너무 멋있는데 <laughs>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
음, 음, 어. 음, 재밌었어. 다른 사람들 그 작품 되게 흥미롭게. 자기는 뭐에 대한 발표를 했지?
현재 키워드랑 앞으로 하고 싶은 거, 키워드 잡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 내가 지금껏 해왔던 거, 그리고 뭐 포트폴리오 제출했던 거 이런 걸 봤을 때 나에게 중요한 키워드는 라인이라는 개념이고 그거를 참고하는 수단으로 드로잉을 계속 해오고 있어서 나는 라인과 드로잉에 대해서 발표를 했지.
고민이 많이 됐지.
근데 나의 걱정은 이게 너무 광범위하고 일반적이니까 자기의 은행나무나 밀라의 빵이나 여우 막 이런 것 같은 세부 주제를 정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했지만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건 현재 라인에 대한 탐구다.
음.
그래서 그냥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죠.
이제 첫 번째 주가 끝난 거고 시작인 거잖아. 뭐 넓은 주제에서 시작을 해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좁혀지겠지, 자연스럽게.
어, 매체 탐구를 좀 해보면서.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주제를 은행나무로 잡았잖아. 우선 그 왜 은행나무로 잡았는지 이제 좀 설명을 하면, 기숙사에 들어오기 전에 어디 버스 타러 가다가 은행나무를 봤는데 나한테 이제 충격이었지. 은행나무를 본 사실이, 여기 은행나무가 있네. 영국에도 여기 플라타너스도 많고 한국에도 많은, 왜 은행나무만 보면 좀 여운이 남지?
음,
할머니네 집에 있던 은행나무가 생각이 나고 막 친척들이랑 모여서 그 은행 털고 거기서 삼겹살 드럼통에 구워 먹고 이랬던 기억들이 이제 같이 막 나면서 그 은행나무는 나한테 좀 특별한 뭔가 의미를 가졌구나를 여기 와서 은행나무를 보고 좀 생각이 든 것 같아.
음, 음,
한국에서 은행나무 보면 아무 아유 은행 똥냄새 <laughs> 밖에 생각이 안 드는데 난 은행나무로 선택을 했는데 나는 오히려 이제 다시 거기서 좀 넓혀 나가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뭘 하려면 그냥 은행나무를 사실 뭐 은행나무 그리기 이런 건 아니니까.
맞아. 그치. 직접적으로.
음, 그래서 아무튼 발표를 하고 어, 논문 읽어간 거는 또 하나도 얘기 안 했지.
아, 진짜 열심히 읽었는데, 답변도 준비했는데,
답변까지 준비를 했다.
그럼요. 이제 시간 관계상
무슨, 무슨 논문이었죠? 지금 얘기해 주시죠. 어떤
학생과 교사 간의 관계 동등하게 하자.
학생과 교사. <laughs> 요약을 아주 잘하시네요. 동등하게 하자. 학생과 교사의 어떤 경계가 허물어지는 수업을 하면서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고, 미술 수업에서 학생들한테 뭔가 알려준다, 가르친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러니까 교사가 학생에게 가르친다, 무언가 지식을 전달한다 보다는 같이 만들고 뭔가 작품, 어, 어.
응, 응, 응. 응, 서로 가르치고 배운다. 나는 좀 신기했던 게, 어, 러닝 커뮤니티를 만든다고 해가지고 난 당연히 그 예비 교사들이 동료 교사들하고 러닝 커뮤니티를 만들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 러닝 커뮤니티가 예비 교사랑 학생들이랑 만드는 거였다는 게 좀 생각지 못한 부분이었어. 그러니까 나는 되게 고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 교사는 교사, 학생은 학생.
음, 교원학습 공동체 이런 거
어,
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어, 학생이랑? 근데 진짜 학생이랑 동등한 위치가 돼가지고 공동 작업을 하는 거잖아?
어. 음.
가능할까? <laughs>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말이 거창해서 그렇지 방과 후에 미술 더 하고 싶은 애들 모아가지고 동아리 운영하는 것처럼 주제만 정해놓고 자기도 그냥 작업하고 애들도 작업하고 가, 어, 같이 얘기하고 그런 거지 뭐.
서로 아이디어 교환하고.
논문은 그런 내용이었고, 수선적 실천에서는 다들 준비해온 재료 가지고 작업하고, 자기는 뭘 했지?
냅킨에 그렸던 드로잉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처박아 놨었는데 그거를 조금 다시 바라보고 다시 만들고 얘와의 관계를, 어, 회복하기 위해서 그거를 가지고 갔죠. 준비물들이 되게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뭐 망치, 나사, 뭐 실, 바늘 뭐 이런 게 있어서, 어, 내가 계획했던 대로 가지 않았던 것 같아. 역시 머리로 계획한 거는 계획일 뿐이고 그 냅킨을 만지다 보니까 축축하고 부드러운 게 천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이거를 좀 바느질이랑 연결을 해봐야겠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거를 좀 실로 꼬매게 된?
나도 자기가 당연히 그거를 색칠하고 있겠거니 생각하고 나도 내 거 하다가 자기 거를 딱 봤는데 옆에서 막 열심히 바느질을 하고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어잉, 정말 예상할 수 없다 싶었지.
음. 음. 그리고 그 냅킨에 티팟이 그려져 있었고 나머지는 다 이제 흔적 같은 것들이었는데 그 흔적에 또 관심을 기울이게 되고 그거를 잘라가지고 이제 뭘 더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사십 분이 되게 마음이 <laughs> 조급해지게 하는 시간이었어.
음,
그래서 음.
엄청 짧은 시간이었어. 그치?
그래서 결국 다 모두가 마무리를 못하고 이제 그냥 수업이 끝나게 돼서 좀 아쉬웠어.
음.
그걸 빨리 얼른 다시 만들어 보고 좀 느낀 점을 자기랑 공유하고 싶어. 자기도 되게 재밌는 탐구를 하고 있는 것 같던데.
하던 뭔가 물리적인 작업이 없으니까 가지고 있던 게 그래서 그냥 지난 시간에 그 얽힘에 대한 주제로 그걸 그냥 다시 가지고 가서 좀 더 나는 그 재료 탐구를 하고 싶었지.
음, 음.
그래서 택배 박스 같은 그 종이를 가지고 이제 뭔가 하는 거였는데 그냥 그걸 이제 사실 처음에는 정말 한국적인 거를 그냥 일차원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냥 한지가 떠오르더라고. 택배 박스를 뜯으면 겹을 뜯으면 해서 얇게 해서 붙이면 뭔가 그 한지의 그 오돌투돌하고 뭔가 그런 결이 살아있는 그런 종이를 만들어 볼 수 있겠다 해서 이제 뜯어보다가 풀칠을 하는데 풀이 이제 한국 딱풀이랑 다르더라고.
얇게. <clears throat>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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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딱풀인데 냄새도 좀 다르고 질감도 다르고 바를 때 질감이 되게 다른 거야.
음, 궁금하다.
그래서 어? 되게 다른데? 하고 이제 그 풀을 가지고 이제 에이포 용지에다가 계속 치덕치덕 해보고 이렇게 뭐 이렇게 다양하게 찍어보고 좀 뭉탱이로도 발라보고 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지.
음.
근데 그걸 하면서 좀 든 생각이 그 은행나무랑 좀 연관을 지어서 은행 작업을 할 때 걔를 이제 포대자루에 넣어가지고 비닐 같은 비닐 포대자루 같은 데다가 이렇게 짓이긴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하면서 그 과육 같은 거를 벗긴다고 얘기했었잖아.
음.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이제 지퍼백 같은 데다가 은행을 만드는 거야. 근데 은행을 만들 때 그 풀을 모아가지고 풀을 이제 약간 수제비 반죽처럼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반죽 안에다가 물감을 넣는 거야.
음.
물감을 넣고 그걸 감싸. 그 풀로, 풀 덩어리로.
풀로 물감을?
수제비 만들듯이 만두 만들듯이.
음, 음.
그러니까 만두 피가 풀이 되는 거지.
어.
그래서 그걸 좀 굳혀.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굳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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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게 약간 은행처럼. 그리고 그런 걸 이제 몇 개 만들고 지퍼백에 넣고 다시 또 거기 그 지퍼백 안에 물감을 넣어서 믹스를 해보면 어떨까.
음.
오, 좀 예쁘겠다. 그 믹스되는 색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스튜디오에 가서 시간 될 때 해보겠다.
음, 그래. 더 만져봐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음. 그 인상적이었던 거는 교수님이 어, 집에서 교수님의 엄마가 주신 건지 아무튼 되게 그냥 오래된 나풀나풀거리는 그치 천 같은 거를 가지고 오셔서 어, 도자기인지 원피스인지 뭔지 <laughs> 바느질을 어, 수선적 실천을 하신, 나는 그게 좀 인상 깊었어.
<laughs> 맞아. 음, 원피스인지, 어, 수선적 실천을 한. 지난 시간에 우리 실습할 때는 교수님 뭐 하셨지? 그냥 앞에 계셨나?
지난 시간에 하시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나는 어디 워크숍 같은 데 가면은 그 진행하시는 선생님이나 작가님이 내가 작업하는 동안 뭐 하는지도 되게 보거든.
음.
그게 참고가 되니까 내가 교사 역할로서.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같이 작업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맞아. 사실 돌아다니면서 뭐 예를 들어서 야 여기는 뭐 <laughs> 왜, 왜 색칠 안 하니? 이거 배경 색칠 안 할 거야? 뭐 이런. <laughs> 그치.
되게 부담스럽잖아.
그치.
되게, 되게 부담스럽거든.
음.
나는 와서 내가 하는 거 보면.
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교수님이 피드백 해준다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그 교수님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인 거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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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앞에 안 계시길래, 어, 어디 계시지? 했는데, 어, 저기 앉아 계시네.
음, 진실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하고 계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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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치? 어,
맞아. 이 액티비티에 진실된 느낌?
어, 나도 한다.
음, 음, 의미가 더 있어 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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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어.
더 뭐 인상적이었던 거나 이런 게 있나요?
자기가 알려준 교수님 메일함에 팔천 개 밀려.
<laughs> 아웃룩 메일함에 팔천 개 안 읽은 메일이 있었다. 그래서 서성민이 생각이 났다.
분명 좋아할 거라며, 이 사실을 알면.
어, 맞아. 어, 목요일은 이제 아이에스, Independent Study 수업이 있었죠.
응. 더워가지고.
<laughs> 교수님, 이제 그 맞아. 인상적이었던 거 이제 시간 순서대로 좀 얘기해 보면 교수님이 이제 <laughs> 아이스크림을 드시면서 주황색 아이스크림, 막대 아이스크림을 드시면서 어, 오늘 학생들이 와서 더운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난 뭐라고 하지?
음,
약간 이런 개그를 농담처럼 진심, 진심인 농담을 하셨다.
음. 맞아. 왜냐면 지난주까지 엄청 추워가지고 난방해달라고 요청했더니 이거 완전 버, 버린 것 같다면서 반팔을 입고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드셔.
빵빵하게 어, 하더라고. 어, 반팔을 입고 아이스크림을, 그치.
과제가 두 개 있었어.
어, 과제가 있었죠. 우선은
이전 작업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물건, 물질, 도구, 어, 기술 이런 거 하나 가져오기.
음,
그리고 텍스트, 자기 작업에 영감을 준 텍스트 가져오기.
음, 그것도 발표같이 수업이 진행됐죠.
어,
그런 물건들이랑 이런 걸 깔아놓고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한, 어, 얘기하는지.
둘러서가지고. 음.
거기서 재밌었던 거는 자기는 <laughs> 진짜 몽땅 연필을 하나 거기다가 두고 나는 노트북을 거기다 두고 해서 되게 대비, 대비되는 재미가 그냥 있었고 기 아니면 뭐 기억나는 거.
어, <laughs> 음, 어, 그게 재밌었어. 음, 그거지. 밀라의 그 반죽, 빵 반죽.
그래서 밀가루 반죽을 좀 이렇게 만져보고 손으로.
음, 그걸 만졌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어. 딱 그 차가운 감촉이랑 바로 그 촉감으로부터 뭔가 어린 시절에 파릉 만지고 했던 그런 기억이 딱 상기가 돼서 그 도우 반죽의 냄새도 촉감도 온도도 모든 게 다 좀 낯설어가지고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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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작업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게, 어,
음. 그리고 이제 그거를 던지고 노는.
<laughs> 진짜,
그걸 교실 벽에다가 어 이거 공놀이처럼 할 수 있겠는데 하면서 그거를 어 벽에다 던지는 걸 보면서 이야 진짜 다르다.
어, 던져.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
음, 어, 교수님도 던지고 밀라도 던지고
재밌는 광경이었어. 음, 던졌는데 막 부- 벽에 붙었어.
어, 그 떡대서 음,
모두가 즐거워해. 그걸 보면서 감탄하고 막.
나는 속으로 아 저거 어떻게 <laughs> 떼나 저 지저분해진 거.
그런 곳이어야 될 것 같아, 교실은. 흔적? 놔둬. 그러면 좋겠다. 일 년 후에 안 주고, 안 바꾸고, 교실을.
음. 네, 자기는 그 얘기를 했지. 드로잉에 대한 또 선에 대한 얘기.
응, 응, 응,
어, 나는 이제 뭘 얘기할까 하다가 그 유튜브 만들고 있는, 영상 만들고 있는 거를 가지고 가서 어, 영상을 만들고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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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서 얘기를 했더니 교수님이 아, 그 세 가지 얘기했었던 거 뭐지?
응, 응.
시간과 어, 진짜 중요한 어떤 포인트다.
Who, when, where. 음, 음,
내년에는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다시 그러니까 돌아갔을 때는 열심히 해봐라 뭐 약간 이렇게 그걸로도 또 한 시간 정도 돌아가면서 진짜 음.
맞아. <laughs> 한 시간 반이었어. 일곱 시였어, 일곱 시. 쉬는 시간 이랬는데 바로 논문을 읽으시더라고.
논문은 또 무슨 내용이었죠?
어, 호크니, 하이데거, <laughs> 물질적 사고.
음.
하이데거의 그 다루기 개념을 미술 교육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근데 나는 그 하이데거가 나와서 내가 그냥 한국에서 읽어봤던 하이데거 그러니까 논문들에서 나오는 너무 어렵고 피상적인 얘기하는 것 같고 그랬는데 직접적인 얘기라고 해야 될까?
음, 음, 맞아.
어.
되게 와, 닿았어.
그거는 조금 따라가는 게 조금 어렵긴 했어.
음,
그러니까 이해하고 막 서로 막 얘기를 좀 하는데 이해하기도 좀 약간 바빠가지고 좀 더 우리의 어떤 영어 실력이 조금 더 늘면 어, 한두 마디씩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영어도 당연히 거기에 한몫하겠지만 한국 교육에서 그렇게 수업 시간에 다 같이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나누는 거를 나는 해본 적이 없어서 초, 중, 고, 심지어 대학교 때도 그래서 어, 이거 어디서 내가 끼어들어야 되나.
음, 음, 그치. 맞아. 음, 맞아. 음,
거, 그거부터 또 용기가 필요하고 영어는 또 용기가 더 필요하고 좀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음, 맞아. 음.
의견 나누기를 사실 해본 적이 거의 없지.
맞아.
그렇게 하고 논문 읽고 끝났나? 아, 교수님 피피티.
아니, 그 교수님 피피티.
어,
아, 아주 내용이 많았는데 빠르게 해치우셨지.
금방 끝났어. 어, 시간 안에 끝내, 끝내시려고.
음.
피피티에는 이제 그런 게 나왔지. 교수님 소개를 약간 피피티로 하신 것 같아. 그치?
어,
저번 시간에 교수님 소개는 안 하시고, 딱히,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하시고, 어, 작업 소개.
음, 작업 속에는 안 하셔가지고.
어떤 걸 해오셨는지.
음,
되게 또 재밌었던 부분은 교수님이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타시면서 실천적 예술 소개를 해주셨지. 나이가 적지 않으신데 스케이트보드를 그렇게 타신다는 것 자체가 어, 논문은 아, 기억 자기 아, 알아?
맞아. 새로 배울 생각을 한다는 게.
뭐, 뭐 했는지? 우리 저번 시간에 material thinking에 대해서 읽었잖아.
어, 카라 페이지 거. 음,
그 내용이야, 거의. 어, 다를 게 거의 없어.
음, 맞아. 제롬 작가님 워크샵도 그렇고, 너크너크 워크샵도 그렇고, 이 논문에 대한 내용을 실현시키면 그분들의 워크샵이 되는 것 같아. 재료가 이끄는 대로, 내 손이 이끄는 대로 <laughs> 계획하지 않고 따라가는 거?
음, 음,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특별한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신비롭게 들리기도 해서 나는 이걸 어떻게 하면은 조금 일반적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
음,
그 물질적 사고가 중심이 된 예술 교육을 어떻게 한국식으로 교육 현장에서 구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좀 해보고 싶다, 자기랑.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 같아. 뭘 해라도 사실 없고,
음. 아, 해봐야만 아는 거니까 사실.
어, 어.
근데 어떻게 펼쳐 나갈지 너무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말로 설명이 잘 안 돼. 그치?
맞아, 해봐야 알아.
어, 해, 해봐야 된다. 해보는데 다 다르니까.
<laughs> 어.
같은 걸 할 수가 없고. 그치. 난 그런 생각도 들었어. 우리는 뭐 미술 수업할 때 주제가 선행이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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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름방학에 뭐 했는지에 대해서 그려본다. 이러면 이제 주제가 먼저 선행이 되니까.
또는 기법, 뭐 모자이크, 수채화.
어, 어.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아예 그냥 재료를 주고 뭔가 주제가 중심이 될 순 없는 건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주제로 시작을 하되 그 material thinking을 실현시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
음. 뭔가 일 년을 두고 미술 수업을 한다면 초반부에 매체 실험을 다양하게 하고 뭐 하루는 뭐 찰흙, 하루는 뭐, 수- 뭐 수채 물감 하고 그 다음에 주제로 가면 되지 않을까?
아, 어, 음,
주제를 표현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매체 뭐, 어, 어, 어.
음, 내가 써본 경험들을 이제 토대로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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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도 정하고 재료까지 사실 우리는 거의 정해주는 수업을 해자- 하잖아.
더 발전시키는 거지. 나의 그 물질적 경험을 그 주제 안에서. 음. 음,
뭐 오늘은 뭐 여름방학에 대해서 표현해볼 건데 뭐 색연필, 물감, 뭐 사인펜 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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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너무 애들한테 갇히는 것 같아.
맞아.
그치?
음.
둘 다 정해놓고 하는 건 너무 어렵다.
그리고 너무, 맞아.
하나만, 하나는 열어놓던가.
너무 비교하기 쉬운 것 같아. 그렇게 하면 결과물을 보- 보고.
음, 그 딱 정해져 있잖아. 그 그럴듯하게 기술이 좀 있는 애들의 그림이 잘 그려 보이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것부터 깨부셔야 될 것 같아. 매체 탐구를 하면 정해진 답도 없고 틀도 없으니까 결과물에 대해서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 이것도 없고 애들이 조금 더 거기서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또 하나의 고민은 그렇게 막 신나게 매체 탐구를 했어. 근데 이것도 좀 고정관념인가? 그러고 나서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은 그 그런 압박감.
음? 어, 아, 아, 음.
근데 그거를 좀 너크너크 선생님이 힌트를 주셨어.
이제 교수님, 이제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나갔는데 교수님이 조언을, 조언? 조언이 아니라 이제 웜, 웜, 그치.
따뜻한 격려. 제일 좋았던 순간.
<laughs> 힘들지 않냐.
어,
어, 괜찮다. 교수님이 이제 힘들면 논문 두 페이지만 읽어도 된다.
어,
다들 어려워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괜찮다.
맞아.
이런 얘기를 주로 해주셨지. 음,
음, 그리고 뭔가 이렇게 발표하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 좀 편하게 생각할 수 있게 계속 격려를 해주셔가지고 정확한 워딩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너희들의 목소리를 듣는 게 어떻다고 하셨지?
음, 맞아. 음,
필요하고 좋다.
음, 맞아.
<laughs> 그래서 용기가 필요하겠지만 괜찮다.
음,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지.
음.
감사했지. 이것이 페다고지라며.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것이 페다고지다.
그러니까 그, 에, 아니, 아니, 뭔가 교육자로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격려를 하, 해주는 것도 페다고지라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과정이 페다고지다? 어, 뭐야? 어, 어,
내가 따뜻한 격려 감사해요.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것도 페다고지라고 하, 어, 어, 음, 그런 의미로 난 받아들였어.
아, 아, 아. 교육이다. 이것도 교육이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도 이런 맥락? 어, 어, 어떤가요? 두 번째 주. 내가 봤을 때 자기가 좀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집에서 우리 며칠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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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그냥 공부하고 밥 먹고 어디 뭐 안 가고.
음.
그래서 자기가 내 생각이 좀 더 약간 혼미했던 것 같아.
나? 혼미하진 않았어.
지난주보다 뭔가 좀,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힘들어했다고 해야 되나?
음, 힘들어했나? 음, 계속 앉아있, 앉아있는 게 힘들어가지고.
음, 계속 집에서 이제 공부하고 어디 안 나가고 있으면 좀 이게 뭔가 시간 개념도 뭔가 좀 없어지고 좀 그런 게 있잖아.
음, 음.
근데 또 수업이 딱 끝나니까 싹 돌아오죠?
너무 좋죠?
환기가 필요하다. 자기가 또 막 열심히 하려고 그 시동을 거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laughs>
<laughs> 내가 이거 어떻게든 다 해갈 거다. 약간 이런 느낌. 어, 그치?
들켰다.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알겠지?
어, 어,
어, 단거리로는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 자기가 단거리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 근데 어쨌든 우린 장거리 달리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전력 질주하면 안 된다고요.
어. <laughs>
쉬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치.
어, 그래야 또 다음 주를 또 좀, 지난주에는 우리가 첫 수업을 이렇게 보내고 금요일도 되게 푹 쉬고 금요일이 아무튼 되게 중요한 시간인 것 같아.
음.
우리 지난주 금요일에 그랬잖아. 이제 좀 늦게 나왔더니 막 금요일날 다 막 일찍 닫고 뭔가 문화시설 같은 것들.
아, 어, 맞아.
그래서 안 돼, 안 돼.
어, 아침.
아침 시간을 보내야 돼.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조금 일찍 일어나서.